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소식과 정보 알려드리고 차트 분석까지 해드리는 코인을 즐기는 남자입니다. 매일 급등 중인 코인 소개와 차트 분석 및 코인 관련 모든 것 관련하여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매일 좋은 정보와 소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전문 트레이더와 분석가들이 비트코인 차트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 올라갈 준비가 된 종목들로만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최대화하는 안정적이고 확실한 투자 방법을 항상 분석 중이니 혼자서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차트 분석과 최신 정보 및 종목 추천까지 받아가셔서 큰 수익 올리시길 바랍니다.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에 있는 카카오톡 오픈채팅 일 대일 상담 링크로 문의 주셔도 언제나 빠른 무료 상담이 가능하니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초심자분들을 위해 기본적인 코인 관련 지식 정보글을 정리해 놓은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공부가 가능하니 영상 하단 링크 확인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다시 급등한 스테이터스 코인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전날 대비하여 십칠 점 삼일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스테이터스 코인은 제가 예전에도 분석을 몇 번 했었는데 그때도 예측이 정말 잘 맞았던 차트였습니다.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사람마다 차트 분석을 하고 예측하는 방법이 다 달라서 본인의 분석법이 유독 잘 맞는 차트가 있는데 지금 이 차트가 그러합니다. 특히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아서 유월 중순에 급락을 한 이후 별다른 움직임 없이 박스권 안에 안착하여 있는 코인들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박스권 내 단타 매매 기법을 이용하여 수익을 올린 적이 정말 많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같은 박스권이라도 늘 상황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계속 반복적인 움직임을 여러 번 보여줘서 어느 정도 앞으로의 예측이 확률적으로 높게 가능할 때 투자를 하셔서 수익을 올려야 됩니다. 지금이 예측이 맞을 확률이 높고 투자하기 유리한 타이밍이라는 것입니다. 이때를 놓치면 언제 또 안전하고 유리한 투자 구간이 올지 장담을 할 수 없고 지금 이 좋은 구간도 언제까지 유지될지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올리기 좋은 구간에서 올바른 타이밍에 바로바로 투자를 해서 수익을 많이 챙겨 놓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차트를 보시면 유월 중순 이후로는 삼십삼 원대 지지선과 사십칠 원대 저항선 사이에 박스권 안에 안착하여 있다가 삼십팔 원대의 저항선을 넘은 이후 그 지점이 지지선으로 작용하게 되면서 새로운 박스권이 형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 영상에서도 박스권 하단 부근인 삼십팔 원대에서 매수를 하시고 박스권 상단에서 매도를 하시면 수익을 손쉽게 올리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카카오톡 정보방에서 알림 받고 투자하셔서 수익 올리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박스권 상단을 아예 돌파하여 정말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사십칠 원대의 저항선을 돌파해냈지만 다시 하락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아쉽더라도 지금 괜히 추격 매수를 하시는 것은 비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박스권 하단 매수하여 박스권 상단 매도를 통한 박스권 단타 매매 기법으로 여태까지 수익을 정말 여러 번 손쉽게 냈었는데, 굳이 어렵고 예측이 안 가는 다른 차트 분석하고 투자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저희 카카오톡 정보방 들어오셔서 상세한 분석과 상담을 통하여 매수와 매도 타점 받아가셔서 안전하게 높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보실 때와 실제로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정확한 타점 받아가시면 되고, 비트코인은 만약 여기서 더 빠질 경우 이 차 매수가 손절 라인까지 대응 방법 전부 체크해드리고 있으니 애매하게 슈팅 나온 종목들 잡으려다가 물리시지 마시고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앞으로 크게 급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을 매일 전달드리고 있으며 시장 상황에 맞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에 있는 카카오톡 주소로 연락주시면 정보방 입장을 언제나 순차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혼자서 어렵고 힘든 방법으로 투자하지 마시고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으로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